많이 물어봐 주신 정리함이에요. 지난번 스텐 빨래바구니 제조회사인 스텐 잘 만들기로 유명한 JBJ 제품이라서 철의 강함에 유려한 디자인, 퀄리티 있는 파워 코팅으로 뭐 하나 손색 없는 두 가지 제품입니다. 집 정리하실 때 요거 하나 두셔서 깔끔한 수납생활 시작하세요. 국민 약통으로 유명한 홀리 수납장입니다. 저희 집 약 수납통은 그냥 다이소 트레이였어요. 영양제 많이 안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 정말 많네요. 영양제뿐 아니라 아이들 비상약까지 모두 한 공간에 모아두기로 했어요. 약 사이즈를 모두 재고 설계한 것처럼 정말 웬만한 약들은 모두 차곡차곡 잘 들어갑니다. 국민 약통이지만 다른 용도로도 활용 가능하세요. 부엌에 작은 집기류들 많잖아요. 실리콘 용기나 실리콘백, 작은 뚜껑류처럼 잘 사용하지만 눈에 띄면 좀 지저분한 것들을 여기에 넣어서 관리해도 좋아요. 마법 창고처럼 앞에선 얄쌍하지만 속이 깊어서 사이즈도 다 알맞게 들어가고요. 안에는 지저분해도 문을 닫아버리면 세상 집이 정돈돼 보입니다. 저는 홀빈으로 커피를 마시지만 캡슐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여기에 캡슐 커피랑 커피잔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높은 사이즈 머그가 아닌 이상 일반 사이즈 머그들도 함께 보관 가능하십니다. 미끄럼 방지를 위한 투명 패드가 있어서 커피잔들도 미끄럼 없이 보관 가능하세요. 양념병이나 각종 잼류 보관하시기 좋고요. 라면류를 넣어서 보관하셔도 사이즈에 딱 좋습니다. 심지어 컵라면까지도 높이가 딱이에요. 리뷰 보니까 간식 상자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부엌에서 활용도는 무궁무진 엄청납니다. 홀리 수납장은 방수 기능이 있어서 내식성에 우수해요. 녹에도 강하기 때문에 환기만 잘 시켜주면 욕실이나 화장대에서 사용하시기에도 좋아요. 대형마트에 저렴하게 많이 사서 쟁여둔 욕실용품들 보관하시거나 물티슈, 화장지 보관하기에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아이들 방에 문구용품 보관용으로도 추천드려요. 사이즈에 딱 맞는 분리 수납 케이스가 하나 제공되어서 물건을 구분해서 넣어주기에도 좋아요. 이 수납 케이스는 살짝 걸쳐둘 수 있도록 비블레스에 딱 맞게 제작되었습니다. 펜이나 노트류, 미술용품들을 넣어주기 좋고요. 자석이 붙기 때문에 예쁜 엽서나 스티커를 붙여서 나만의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해보니 엄청난 장점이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부드러운 여닫기, 서랍 개당 오 킬로그램 정도의 수납이 가능해서 무거운 제품이 있어도 앞으로 확 쏟아지지 않고요. 최대 열림, 닫힘 구간에서 반자동 레일이 있어서 서랍 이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덜컹거림이 없어서 부드럽습니다. 반자동으로 살짝 밀면 스르르 닫혀서 열고 닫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아서 쓸데없이 계속 여닫게 됩니다. 웬만한 슬라이딩 서랍장보다 더 부드럽게 작동된답니다. 두 번째로는 적층 가능하다는 거예요. 비블레스가 유명세를 타면서 비슷한 제품도 많이 생겼는데요. 적층이 가능한 건 이 비블레스의 엄청난 장점입니다. 최대 세 개까지 적층이 가능하시고요. 구매해서 사용하시다가 추후에 너무 괜찮아서 추가 구매하셔서 적층해서 사용하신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바닥에 이렇게 실리콘 캡이 있어서 서로 긁히거나 밀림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퀄리티 있는 코팅이에요. 저가 중국산 도장과 차원이 다릅니다. 홀리 수납장의 파워 코팅 도장은 자동차, 건물, 제품, 인테리어에 사용되는 도장으로 시너와 같은 희석제를 사용하지 않고 화재 위험성이 적은 코팅입니다. 페인트를 아주 작게 분체로 만들어서 뿌린 후에 고온의 열 처리를 가해서 페인트를 녹여서 마무리하기 때문에 외관이 매우 깔끔하고 매끄러운 장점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중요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지난번에 양념병 영상에서 보시고 많이 문의 주셨던 바로 그 양념병 수납장입니다. 주방에서 사용하시기 최적으로 제작되었지만 욕실이나 거실에 두고 사용하셔도 좋은 디자인입니다. 저는 여기에 작은 오일병을 왼쪽에, 큰 오일병을 오른쪽에 세워두었는데요. 가운데에 칸막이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어서 칸막이 아래에는 조미료까지 넣었더니 크기가 딱이더라고요. 웬만한 시중에서 파는 소스병들 모두 넣을 수 있는 최적의 높이고요. 이렇게 싹 가려지면 부엌이 엄청나게 깨끗해집니다. 하지만 필요시 이렇게 문을 떼고 사용하셔도 돼요. 상단 부분도 끝부분까지 살짝 올라와 있어서 이 부분까지 수납이 가능하게 디자인되었어요. 저는 여기에 양념병들과 주방 도구들을 세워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욕실에 두시고 화장품이나 쟁여둔 생필품 넣고 싹 가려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요. 식탁 끝쪽에 두셔서 그때그때 사용하실 수 있는 수저통이나 후추, 소금 등의 조미료를 보관하시기에도 좋죠. 화이트 도장이라 일단 집이 화사해지고 넓어 보이고요. 고민하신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활용도가 좋습니다. 앞이 아닌 사이드로 열리기 때문에 혹시 공간이 좁아 틈새 두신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무게감이 생각보다 있어서 쉽게 넘어지지 않고 견고하게까지 합니다. 두 개를 이어서 설치해도 깔끔하고 정돈되어 보일 수 있어요. 위에 설명드린 홀리 수납장과 동일하게 파워 코팅으로 매끈하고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미드웨이 수납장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공간에 잘 들어맞는지 확인해보세요. 제이비제이는 주방 디자인으로 삼십 개 이상의 특허로 인증된 기업입니다. 홀리 서랍장과 미드웨이 수납장 둘 다 모두 실용과 감각을 모두 겸비한 제품들이죠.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실 수 있지만 실제로 보면 다들 만족하시는 제품입니다. 철제 화이트 가구의 세련됨과 모던 스타일 감성을 모두 충족해서 일단 화사하고요. 어느 집에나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